자, 사이곤스피어에 왔는데, 어떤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님들이 조금씩 있네요. 예전에는, 좀, 이 호치민의 명소 있었는데, 사이곤스피어는 완전히, 한때 막도 전혀 사람들 없었죠. 네. 자, 신발, 신발, 신발 가게, 에 신발 가게 인데요. 여기 사람 들이 있 어요? 바지, 바지, 반바지 인데 5000 원이 네요. 5000원가 음, 격도 예전 보다 많이 저렴 해진 것 같습니다. 오, 티셔츠, 티셔츠도 예전보다 가격을 비싸게 봤지때 아닌 것 같아요. 싼 게, 싸가 10만 동, 5천 원입니다, 5천 원. 오, 손님들이 보여요. 예전에 비해서, 오, 이쪽에는 사람들이 많네요. 손님들이 많이 보이네요. 손님들이 손님들이 많이 보이네. 보이기 시작했네요. 오랜만에. 아, 가방 가게인가봐요. 한국말로 친절하게 인사해주시는 사장님이신가봐요.

오, 음, 저기 조금 높에도 사로꾼님들이 보이네요. 짜잔 음, 이건 꼬마가 슈가이들 예쁘네. 손님들이 좀 보여요. 예전, 예전과는 좀 많이 달라졌습니다. 조금씩 괜찮아지는 것 같습니다. 아, 외국, 외국 손님들도 보이고요. 손님들이. 아직까지는 좀뭐그 활성화가 되어 있진 않지만, 음, 사람들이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보십시오. 사람들이 있죠? 사람들이 보여요. 예전하고는 확연한 차이들이 있습니다. 자, 외국 손님들이 또 있네요. 어, 이쪽 골목에서 사람들이 있 있고요. 가격이 아, 싸요. 7 5 0 0원이요 7,500원. 가지건7 5 0 0원 <laughs> ừ. đây. À, lâu rồi không gặp. lâu lắm rồi. gặp <laughs> ừ. <Mười khác> lại. chiều đi. <laughs> chiều. chiều. không biết giới thiệu, không sao, lời tiếng biệt đi. <목소리> 여기 사장님이십니다 사장님 yeah. 네 사장님이시구요 가방가게를 하시는 사장님이십니다 에, 뭐라고 인사해야 할지 모르겠대요 뭐라고 소개해야 할지 모르겠대요 아직 손님들이 많지 않대요 <목소리> có khách chút thôi chút thôi à chút thôi chút có mấy tiền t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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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ới có nhiều ờ bán làm gì chừng nào mà hết dịch bệnh á mới à. có khách nhiều hết đến Dạ dịch corona biến mất thì khách hàng sẽ Hôm nay anh đi, không có khách à Không có khách à? Dạ Hôm nay, nhiều chưa? chưa? Hôm nay? Chút chút rồi Trời ơi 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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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à. à, à, à. à, Mày nói đi, mày nói đi, không có tiền Dạ đây, không có khách Không có khách Ừ Không có khách khách lắm Ừ Không có tiền ăn luôn á <laughs> Ba cho tiền kìa Ừ tiền hai đi, không có tiền không Ừ, ừ.

자, 오늘, 오늘, 사이공스퀘어 모습 잠깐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사이공스퀘어의 손님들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는데 어, 예전보다는 조금 그 가격들이 조금은 내린 것 같아요. 어, 자, 사이공스퀘어의 모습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또 다른 모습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